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열충격단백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세포가 스트레스와 열을 받았을 때 세포를 보호하는 단백질이라고 합니다. 사람도 적당한 스트레스를 통해 강해지듯이 세포도 적당한 스트레스를 통해 강해지는 이유가 밝혀진 것입니다. 열충격단백질은 세포가 삼십육 점 오 도보다 뜨거워질 때 단백질의 응집과 변형을 방지하고 고장난 세포를 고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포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열과 지속적인 스트레스입니다. 그럴 때는 열충격단백질이 세포를 복구하는 노력을 포기하고 오히려 세포의 자살을 돕거나 암세포의 성장을 돕는다고 합니다. 또한 열충격단백질이 너무 감소하면 세포 복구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노화는 열충격단백질의 감소로 인해 비정상적인 단백질을 처리할 수 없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자율신경의 균형이 이다지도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육 대 사 정도일 때 가장 좋다고 합니다. 공부를 하고 책을 읽고 적당한 사유를 즐길 때 교감신경은 육 정도 될 거고요. 이때 뇌로 혈액이 몰리지만 열충격 단백질이 뇌세포를 건강하게 도와줍니다. 그러나 스트레스를 받고 쉬지 않고 걱정을 하고 끝없는 생각에 휘말릴 때 교감신경은 파괴될 거고요. 이때 지나치게 혈액이 몰리고 열충격 단백질은 오히려 뇌세포를 파괴합니다. 또한 혈액이 부족해서 차가워진 세포는 열충격 단백질이 부족해서 세포 수리를 하지 못한 채 퇴화됩니다. 그래서 저는 상담 후에 열의 균형을 맞춰두는 제품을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로 인해 열의 불균형이 심화되어 있습니다. 그걸 상열하냉이라고 표현합니다. 가슴, 즉 횡격막 위쪽으로는 뜨겁고 가슴 아래쪽으로는 차갑다 못해 시린 현상을 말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질병이 오래될수록 이 현상은 심해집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손발이 차다는 현상만 보고 세포를 더 뜨겁게 하는 보양식을 선호합니다. 열은 균형이 중요합니다. 즉 모든 세포는 골고루 혈액이 필요합니다. 지나치게 생각이 많으면 혈액은 뇌로 쏠려서 혈액의 불균형이 오고, 혈액의 불균형은 열충격 단백질의 역할을 변형시키거나 감소시켜서 세포를 늙고 병들게 합니다. 지나친 걱정이나 생각은 쉽게 바꾸거나 없앨 수 없습니다. 걱정이나 생각의 뿌리에는 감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감정을 먹고 자랍니다. 감정은 마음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알아차려야 합니다. 마음을 잘 보살피지 않고 질병에서 벗어나기는 불가능합니다. 즉, 자기를 탐사해야 합니다. 자기 탐사, 즉 자기를 알아야 타인을 이해할 수 있고 타인을 이해해야 관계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그러니 매일매일 자신을 살펴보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생각은 바라보고 마음은 풀어주고 몸은 보살피는 하루 되세요.